저긴 칙칙, 우린?
퍽퍽!
아하, 상콤하다.
예!
아, 칙칙이 뭐 이상하네, 칙칙.
예. 근데 여기 애기들 다 너무 예뻐.
안녕, hello.
So cute.
와,
빨래를 널어놓은 그림 그려도 예쁠 것 같아요. 빨랫줄에 빨래, 그쵸?
진짜 좋다, 좋다. 그리고 들도 적대심이 없잖아.
되게 평화로워요.
볼까? 이렇게 안 도망가면 진짜,
어머, 아, 조심해.
와, 이 적대심이 없잖아.
그런데 배 깠다. 만져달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동물과 이런 동물들이라,
경계심이 아예 없어요. 사람들이랑 다.
<laughs> Hi.
안녕. Hi. Hi.
얘 손바닥에 그림 그린다, 얘.
오.
어? Picture?
Painting?
See. Oh my God.
오, 오.
오, 봐봐.
오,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네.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그림 그릴 때 벽에 그림을 그린다고.
이따가
통역하게.
벽. Wall painting.
Wall painting. Wall painting. Together. Together.
Maybe other friend with other friend. 오케이?
Wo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림 한번 가보시죠.
아, 폭폭 준비돼서 폭폭.
그렇죠, 칙칙이요.